이천십오 년 칠월 구일 목요일입니다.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. 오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자고 하시고 이상을 보여주셨습니다. 나무로 된 나룻배 같은 보트에 예수님과 타고 있었고 강 한가운데 있었습니다. 날씨는 안개가 껴서 회색빛이었고 예수님께서 나의 맞은편에 앉아 계셨습니다. 굉장히 큰 강이었고 멀리 나무랑 숲 같은 것들도 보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 강 위에서 한 사람이 비슷한 모양의 보트를 노를 저으며 가고 있었습니다. 우리가 탄 보트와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양복을 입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누구세요? 라고 물어보니 그 사람이 나는 목사입니다. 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 사람이 좌절하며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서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나는 십자가 길을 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비웃고 나에게 손가락질합니다. 난 너무 지쳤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그 사람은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것 같았습니다. 예수님께서 저 사람은 나를 보지 못한다. 지금은 너만 보인다. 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. 처음엔 영어로 불러주시고 다음엔 한국말로 불러주셨습니다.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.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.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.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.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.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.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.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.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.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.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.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. 인도하시네.
그 사람도 예수님은 보지 못했지만 노래를 들을 수 있었고 기운을 차렸습니다. 날씨가 갑자기 햇빛이 나며 안개가 사라졌습니다. 그 목사님은 보트를 저어서 천국으로 가는 길로 계속 나아갔습니다. 그리고 좀 멀리서 한 보트가 있었는데 이번엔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습니다. 거기까지 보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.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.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. 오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어제 보여주신 이상을 이어서 보여주셨습니다. 어제처럼 나무 보트를 타고 있었고 천국에 가는 길이었고 예수님과 같이 보트에 타고 있었습니다. 저번에 봤던 사람들이 많이 탄 보트가 보였고 그쪽으로 다가갔습니다. 그 사람들한테 가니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같았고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저 사람들한테는 내가 안 보인다 고 하셨습니다. 그 사람들은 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과 얘기를 했습니다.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날마다 얼마나 기쁜지요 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평안하게 인도하시니 앞으로 남은 생이 즐겁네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그중 한 사람이 천국에는 진짜 크고 으리으리한 집이 있대요. 그리고 진짜 맛있는 음식들도 많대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세상과 친구가 되어 살아요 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은 보트에 나 혼자 있는 것을 보더니 굉장히 놀라며 왜 혼자 외롭게 보트를 타고 가나요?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. 뭔가 자기들끼리 굉장히 재밌고 화기애애했지만 그쪽으로 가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저 사람들은 아직 나의 십자가의 고난은 모르고 좁은 길을 모른다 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자 빈 보트들이 양쪽에 몇 개가 나왔습니다.
옮겨 타고 싶은 사람은 옮겨 탈 수도 있었지만 한 명도 옮겨 타지는 않고 빈 보트를 지나쳐서 앞으로 계속 갔습니다. 그리고 계속 가다가 땅 쪽에 사람들이 서 있으니 반갑게 맞이하며 자기들의 보트에 태워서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. 보트에 사람이 몇 명 더 타자 곧 가라앉을 것 같았지만 앞으로 계속 갔습니다. 그 보트가 먼저 가버리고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. 예수님께서 저 사람들도 나중엔 외롭고 고독한 십자가 길을 갈 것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과 보트를 타고 계속 갔습니다. 날이 맑았는데 갑자기 안개가 꼈고 어제보다 더 심하게 안개가 꼈습니다. 멀리서 한 보트가 정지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. 그쪽으로 가까이 가니 한 사람이 고개를 숙이고 어두운 표정과 어두운 옷을 입고 쭈그려 앉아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난 더 이상 힘들었어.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. 라고 말했습니다. 그 사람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. 내가 예수님께 기도하면 힘을 주실 거예요. 라고 말하자 그 사람은 나는 기도할 힘이 없어요. 기도하고 싶지 않아요. 예수님을 찾고 싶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곳에서 계속 머물러 있을 거예요. 라고 말했습니다. 예수님께서 내버려 두라고 말씀하셔서 그 사람을 지나쳐서 계속 나아갔습니다. 안개가 계속 있었고 육지가 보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쪽으로 데려가셨고 땅 옆에 빈 보트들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원래 이곳은 오면 안 되는데 너는 나와 함께 있으니 가보자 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의 손을 꼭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과 그 땅의 언덕 위로 조금 걸어 올라갔습니다. 왠지 긴장이 되었습니다.
예수님과 내 영의 뒤로 한 남자가 보트에서 내려서 걸어 올라왔습니다. 그 사람은 예수님이 보였고 그 사람은 운동을 한 것처럼 헉헉거리며 예수님께 예수님, 오 분만 쉬었다가 갈게요. 너무 힘들었어요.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예수님께서 안 된다. 보트로 다시 돌아가서 가던 길을 가라. 고 말씀하셨지만 그 사람은 예수님, 딱 오 분만 쉬었다가 갈게요. 라고 간절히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어디선가 마귀가 나타났습니다. 처음엔 영적인 모습이 보여 마귀로 보였지만 마귀가 사람처럼 모습을 바꿨습니다. 중년의 아줌마처럼 모습을 바꾸고 그 사람한테 가까이 다가왔습니다. 마귀가 언덕 위를 가리키며 저 위쪽에는 정말 멋있는 것들이 많아요. 보트에 있었을 땐 볼 수 없었던 재밌는 게 많아요. 잠깐만 와서 구경해봐요. 하며 그 사람의 팔을 잡고 위쪽으로 데려가려고 했습니다. 그 사람은 팔이 당겨지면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 사람이 언덕 위로 갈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데 마귀가 팔을 계속 잡아당기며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잠깐만 구경해 보고 가세요 하며 친절하게 말했습니다. 그 사람은 예수님께 예수님, 잠깐만 구경해 볼게요 하고 말씀드리며 뭔가 신나고 기대에 찬 표정으로 마귀와 걸어 올라갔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도 같이 가보자 고 말씀하셔서 마귀와 그 사람이 간 쪽으로 뒤를 쫓아가 봤습니다. 큰 저택이 나왔는데 파티 분위기였고 집안에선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와 즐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집안에는 음란하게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그 저택의 대문은 아주 컸는데 아까 그 사람이 마귀와 그 집에 들어가고 나서 마귀가 사악하게 웃으며 구경하는 동안 잠깐만 문을 닫을게요 하며 그 문을 닫아버렸습니다. 그 사람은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문 쪽의 베개는 한 남자가 취한 것처럼 베개에 기대어 눕다시피 앉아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께서 너의 보트로 되돌아가자 고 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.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문 밖으로 나가려고 하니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와서 안 돼! 보트로 돌아가면 너가 여태까지 누린 것들을 다 버려야 한다고. 너가 지금 가졌던 것은 다 잃고 보트에 갇혀서 살아야 해. 평생 그러고 싶은 건 아니지? 라고 다급하게 말을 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바라만 보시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 사람은 그래도 문 밖으로 나와 예수님께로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옷을 주시며 예전의 지저분하고 헌 옷을 예수님의 새 옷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는 죽었다 살은 내 아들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을 일으키시고 다시는 예전처럼 살지 말아라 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사람은 그곳을 떠나 보트 쪽으로 갔습니다. 거기까지 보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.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떠올려 주셨습니다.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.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.